아, 벌써 사갖고 오네.
어? 근데 의자 하나 chair one more chair.
벌써 나왔어요. 자리가.
갔다 오면 자리가 하나 늘 쳐놨더니
Bapaknya di sana dulu. Eh, bapaknya di sana. Bang, Bang, Bang,
됐다.
시장 없어요. 진미채하고 오이지.
<laughs>
이거 뭐야?
고추장을 찾아?
아니, 고추 찾는 거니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진미채 드실 거면은 갖고 와서 어?
이거 먹어.
진미채.
아,
진미채 드실 거면
예.
너 이거 저기 데리고 가라.
신기하네.
너 신발 안 사갖고 왔어?
여보 사모님 거는
아, 샀어요. 근데 마땅한 게 없어.
이건 생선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젓가락이 없어.
맛있다.
한국 같으면 그냥 송어입니다 할 건데.
응. 됐어, 됐어. 너무 많이 안 줘도 될 것 같아. 같이 먹자. 두 손으로 먹어야 되었어. 생선은 맛있네.
국물 의외로 맛있는데?
국물 맛있어? 생선 튀김도 먹을만해.
먹을만해.
매워. 엄청 맵다.
국물도 먹을 만한데? 국물 먹을 만해. 생선도 고소한데 저거 뒤에 매워. 이거 매워. 이거 매운 거.
조심조심 먹어야지 확 먹으면 쏴. 그러니까 급하게 먹으면
너무 매워.
현수 많이 갖고 왔어.
가져왔어. 현수막하고 평판 요만한 거. 아크릴을 이게 이제 처음 해볼 적에 아크릴 이게 두꺼워요.
응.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주면서 나 그거 생각하고 동양에서 맡겼는데 약한 거야. 그리고 여기도 인쇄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이제 다시 만들어서 전달해줘야겠다 생각이 들어.
왜 못 샀어? 샌들? 샌들 못 샀어?
샀다니까 샌들이 아니라 그냥 슬리퍼.
슬리퍼 샀어?
없어, 저기는 샌들은 없어.
얼마야?
500, 500, 5천 루피였나?
얼마야? 500원? 5,000원?
5만 루피였나 보다. 5만 루피. 7만 루피인데 5만 루피.
땀이 이거?
예, 예.
동그라미 하나 빼면 된다며.
예.
아니면 5,000원.
여기 찍어놓은 데
여기서 있으면은 살 빠지겠어. 평소에 여름이고 무슨 계절이고 간에 땀을 안 흘리잖아.
여기는 11월 말까지 차를 타면 에어컨을 틀고 다녀.
그래서
나는 이제 에어컨 끄자마자 히터 켜고 히터 끄자마자 에어컨 켜요. 거의
그러니까 두 사람이 온도 차이가 너무 나서 특히 너무 힘들어. 나는 바닥이 쩔쩔 끓여야 되고
사모님은 겨울에 난방비 좀 절약되겠는데.
난 저는 따뜻해야 되는데 여기는 더워서 못 자.
스팀이 있으니까. 중간중간 가스가 있나?
아,
그 사모님 만든 거야? 맛있네. 어디서 그것도 주방 선생님이?
거기 선생님이 한 거지. 응. 근데 보니까 물 눌러가지고 국물 그 물을 빼더라고.
맛있네. 응. 음.
두꺼운 거 올려놓고 물이 빠진 상태에서 이제 무친 거야.
그래서 요리를 잘하시나 보다.
이것도 약간 매콤하게 먹구나, 이거는.
맛있다.
열심히 하셔, 열심히.
지금 안 받는데 자꾸만 드시지 마세요. 괜히 또 속상한 그건 상관이.
<clears throat> 맛있게 먹고 있는 거야. 지금 나한테 가장 큰 문제는 음식의 맛이 아니라 먹는 거는 아무 문제 없어.
더운 거죠. 더우신 것 같아.
더운 게 문제야.
그죠, 지금.
<laughs>
육즙이 너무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물을,
아니, 지금 뭐 갑자기 저기요.
생수를,
몸이, 지금 몸이 경호하려면 좀 힘들겠어, 지금.
쭉 빼.
그지?
다이어트 좀 해.
그런 거가 거기가 안 돼 있으니.
이참에.
여기서 한두 가 있으면 살 좀 빠지겠어. 이제 목욕탕 가면
사우나 안 하고.
사우나 잘 안 들어가거든. 그냥 탕에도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잘 안 들어가.
근데 그런데 들어가서 빼야 돼.
그럼 나는
혈액순환.
<coughs> 비싼 돈 주고 그걸 가지고 샤워만 하고 나오거든.
그러면서 몸이 안 좋아서 찜질방을 갔잖아? 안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눈치가 보이는 거야.
경자 신랑이 떨어지나 걱정되는데 지금. <gasps> 저거 봐, 뚝뚝 떨어져 지금.
아니, 물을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
국물 먹을 때 더해, 국물 먹을 때.
저기 뭐야, 이건 물 적셔서 여기다 좀 이거 하셔야 돼.
이게 물을 항상 갖고 다니시면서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앉아서 먹어.
한국에 있을 때만 해도 추워가지고 잠바 입었는데
맞아.
예, 오랜만에 땀 빼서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아.
걸렸구나.
노폐물. 노폐물 배출.
참 옛날 그 10년 전 체력 아니에요.
어?
이 10년 전 체력 생각했다가 요즘 보시면 동상에
아, 10년 전하고 지금하고 아무것도 달라진 거 없거든? 사진을 봐봐요. 이 10년 전, <clears throat> 15년 전 사진 보면
완전히 달라졌지.
보이지 않는 체력이
다 놀라갔잖아요. 다 늙었잖아. 나만 안 늙어.
완전히 달라졌지.
나만 그대로야.
혼자만 있었어요? <laughs>
급 노화가 와. 제일 빨리 늙어, 늙어.
<clears throat> 센터장들 옛날 사진 지금 보여주면은 놀래. 어머나, 이게 옛날 사진이에요.
20대 때 사진이 모델같이 키가 커가지고 날씬했지 않았어요.
아니, 내 사진 말고 본인들 사진 보여주면. 엊그저께 중앙지역아동센터 한 10여 년 전 사진을 해서 가져갔거든. 근데 애들 PPT 보여줄 때 맨 마지막에 슈퍼맨의 머리를 갖다가 센터장 얼굴 갖다가 해서 주거든. 그러면 나는 이제 잘 나온 사진을 고른단 말이야. 근데 중마들 센터장들은 고르다가 십몇 년 전부터 아주 세대 같은 사진을 애들이 더 빨리 알아봐. 본인들.
이제 몇 년 안 남았죠?
그죠? 저기 작년에 아북교사였던 사람이 저기로 가 있더라고. 생활복지사로 가 있더라고.
저기 왜 김정수 센터장님 있는 예술사?
응.
거기가 좀 좋은데.
응? 저기, 비례동에, 예, 예, 가자. 알지, 뭐.
아니, 저번에 우리 그 보수교육 받을 때, 그때도 왔었거든, 시설장 밑으로.
예. 예, 예.
잘했죠, 잘했어요. 근데 왜냐면 내가 거기가 약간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이제 다시 인탁 받아서 사회를 바뀌어야 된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 우리는 왜 내가 잘못이 없는데 그만둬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게 우리 입장이 애매한 거야. 한편으로는, 도덕적으로 이제 우리가 좀 더 상위권의 도덕성이 좀 높아야 된다. 그러니까 일반인보다도 도덕성이 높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 근데 또 현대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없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받아야 될 걸 못 받은 것이 얼마인데 이런 생각도 들 거 아니야.
그분은 볼만해.
네, 그 균형 잡는 게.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왜 그분은 딴 사람한테 넘기던지 하지 그냥
어쨌든
아니.
해서.
넘긴 건 없고요. 그때 이제 그 생활복지사 선생님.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그 옮긴 신축이 그거를 1년을 했다는 거야.